엠마오 연구소.
신학 학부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른 공대나 인문사회 계열 졸업 후 신학 교수 하시거나 큰 교회 목사님이신 분들도 많아서요. 아하! 신학과 신대원 코스와 일반과 신대원 코스 중에 뭐가 더 낫냐? 장단점이 다 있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신학과에서 신대원을 가면은 학문적인 깊이가 더 깊은 건 사실이죠. 물론 신학과에서 공부를 열심히 했다는 전제하에. 근데 일반과에서 신대원을 가면은 특히 좀 좋은 케이스가 지금 말씀하신 이공계들이 신대원 와가지고 좀 잘하세요. 왜냐면은 이공계가 제가 봐도 이공계를 저도 좋아하는 게 뭐냐면은 이공계의 가장 기본적인 <laughs> 소양 중 하나가 바로 논리력이거든요. 논리력. 그러니까 논리를 인문계의 어떤 소양이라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아니요. 논리는 완벽하게 이공계의 소양입니다. 이게 수학적 사고, 그 다음에 귀납적 사고, 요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수학적 사고는 뭐냐면은 내가 어떤 주장을 할 때 근거에 입각해서 주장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x의 값이 왜 10이냐 라고 했을 때 이거 플러스 더하기 마이너스 요로 요로 해서 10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과정들을 설명하는 게 수학적 사고고 그때 키워지는 게 논리력이거든요. 그 다음에 귀납적 사고는 뭐냐면은 다양한 이제 사례를 수집한 다음에 그 사례 가운데 어떤 결론을 도출하는 능력. 이게 사실은 모든 학문 중에 가장 기본 능력이에요. 약간 좀 지루한 얘기 해볼까요? 플라톤이 학원을 차립니다. 학원을 차릴 때 아카데미아. 여기 아카데미아 입구에 뭐라 써 있었냐면요. 기하학을 모르는 자는 출입하지 마라. 이렇게 써 있어요. 근데 기하학이라면요. 오늘날 말로 치면 수학이에요. 수학. 기하학을 모르는 자는 출입하지 마라. 근데 그러면 아카데미아에서 기하학을 가르쳤나? 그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를 배우고 오라 그래요. 아카데미아에서 뭘 가르쳤냐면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철학, 그 다음에 국가론, 그 다음에 뭐 지도자론 이런 걸 가르쳤는데 수학을 일단 기본 소양으로 요구하는 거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공부할 때 논리력을 안 갖추고 있으면 사실 본인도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무엇보다 남한테 설명을 잘 못해요. 이게 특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논리력이 없으면 어떤 걸 배우더라도 이 이야기를 뭉탱이로 그냥 갖고 와버려요. 그러니까 실뭉치가 있으면은 자기가 이해를 할 때 이걸 풀어가지고 이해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뭉태로 갖고 와. 근데 본인 신앙을 키울 땐 그렇게 해도 돼. 근데 문제는 남을 가르칠 때도 그냥 실뭉탱이를 던져버려요. 이거를 풀어가지고 차근차근 설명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근데 그거를 할 줄 아는 분들이 보통 논리력이 좋으신 분들. 근데 논리력이 좋으신 분들이 어디에 많냐? 이공계에 많으세요. 그래가지고 제가 학교 다닐 때에도 이공계 출신 신학하신 분들 정말 많았어요. 제가 봤던 분 중에 교수님 중에 완전 그냥 건축가도 계셨고, 그 다음에 생물학, 분자생물학, 그 다음에 우리가 정말 잘 알고 있는 알리스터 맥그래스.
이런 분들도 다 이공계 출신이시죠. 그래서 이공계를 갔다 오신 분들은 확실히 그 학문을 어떤 배우시는 그런 이제 뭐랄까 습득력도 남다르고 이걸 설명하시는 방법도 남달라요. 이거 문과 차별 아닌가요? <laughs> 아니, 내가 약간 안타까워하는 게 그거야. 뭐냐면은 그러니까 문과를 다니는 친구들도 수학을 놔버리면 안 돼. 제가 늘 얘기하는 건데 수학을 진짜 요새는 그 교육과정이 바뀌어가지고 뭐라 표현하는지 모르겠는데 공통수학 왜 그 이과들만 배우는 거 말고 공통수학까지라도 좀 잘 해야 돼요. 왜냐하면 수학을 잘해야 아까 얘기했던 기본적인 논리력, 사고력이 좋아. 근데 나 문과니까 수학 포기할 거임. 예를 들면 이거를 한 고2, 고3쯤에서 말을 하면 모르겠는데 어떤 애들은 막 중학생 때부터 아, 나 문과니까 수포할 거임. 아니면 고1 때부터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여러분, 수학은 정말 기본 런닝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아, 요새는 이제 문이과 구별 없어졌어요. 아, 옛날 얘기구나. 아무튼 그래서 아무튼 그런 이제 수학적 사고를 정말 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요 이공계 출신들이 확실히 공부를 잘하시고 설명을 잘하시는 케이스가 많아요. 특히 이제 어떤 우리나라 그 신학 서적들 중에서도 어떤 신학책은 되게 설명을 잘하셨다 해서 그분 프로필 보면은 학부 때 일반 전공하신 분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아무튼 신학과 신대원 간다면은 좀 어떤 이제 신학에 대한 깊이가 더 좋아지는 게 있겠고, 그 다음에 뭐 이공계를 좀 빼고 설명하더라도 일반과를 나온 다음에 신대원을 가게 되면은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신학에 대한 깊이가 좀 더 얕을 수밖에 없겠고, 그 다음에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그래도 뭔가 자기가 좋아하는, 자기가 사랑하는 어떤 다른 일을 했다가 왔다 보니까 좀 더 자기다운 목회, 뭐 자신만의 특색을 살린 목회가 가능하지 않을까. 그 다음에 그것도 있을 것 같아요. 일반과를 가다 보면은 나 그냥 이쪽으로 취직할까 한단 말이야. 근데 일반 쪽으로 갈 수 있음에도 신대원을 왔다라고 하는 거는 좀 그 길에 대한 고민도 있었다 보니까, 아니, 모르겠어요. 뭐 하나는 더 권장하긴 그래요. 그냥 뭐 장단점이 있는 문제라. 논리도 중요하지만 성서를 서사적으로 이해하는데 문과가 더 강력하지 않은지. 그러니까 이게 말씀도 맞는데요. 원래는 그래야 됨. 원래는 그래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나라 공교육의 문제라 생각하는데, 우리나라 공교육은요, 문과의 특색을 잘 못 살려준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 문과 인문학의 힘은 뭐냐면요, 사고력이거든요. 사고력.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인문학을 가르칠 때 지금처럼 주입식으로 가르치면은 인문학의 의미가 없어요. 예를 들면 무슨 얘기냐? 결국 인문학은 뭐냐면은 인간 사회에 대한 관찰력을 길러주는 거고, 이 관찰력을 길러주기에 좋은 학문이 아까 얘기했던 철학, 역사, 문사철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이에요. 그러면은 그럼 이 문사철을 배울 때 그냥 외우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은 뭐 에피쿠로스 학파는 뭐 누구 철학을 이어받았는가, 그 다음에 뭐 저기 뭐야 아타락시아는 무엇인가, 이렇게 외우는 게 아니라 아니면 뭐 역사를 배울 때 뭐 예를 들면 뭘까, 명나라와 청나라 사이에서 중립 외교를 추구했던 왕은 누구인가, 이런 식의 무슨 백과사전형 지식을 알려주는 게 인문학의 목적이 아니에요. 뭐냐면은 예를 들면 이걸 배웠어. 뭐 명나라와 청나라 사이에서 중립 외교를 추구했던 왕은 누구인가, 광해군 했을 때 이제 이걸 갖고 뭘 해야 되냐, 질문하고 대화하고 토론해야 돼요. 그래서 자, 그러면은 중립 외교를 하는 게 맞을까? 아니, 조선이란 나라는 일단은 성리학에 기반한 나라고, 성리학을 기반하기 때문에 명나라를 스승의 나라라고 옛날부터 섬겨왔었는데 이제 와서 청나라 사이에 두 다리를 얹히게 되면은 그거는 나라의 근간이 흔들리는 거잖아. 야, 무슨 소리야. 실리를 생각해야지. 그때 생각해봐. 청나라가 오르는 나라였었는데 나라 실리 따지겠다고 명나라에 붙었어 봐. 같이 멸망하는 거야. 이런 식의 대화와 토론을 하는 게 바로 문과의 힘인데 지금 공교육에 그럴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애들 빨리빨리 시험 외워가지고 수능 성적 올려야지. 그러니까 저는 인문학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힘을 잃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얘가 더 세야 돼. 그러니까 어떤 현상을 관찰하고서 그 현상 중에서 이게 인간 삶하고 무슨 관련이 있지? 이게 오늘날 우리 삶하고 무슨 관련이 있지? 이게 바로 인문학의 파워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관찰력. 아, 예를 들면 제가 그 얘기 해볼게요. 아, 여기 갑자기 좀 이야기가 좀 갑자기 확장이 됐는데, 여러분 애플이 갖고 있는 힘 중에 하나가 인문학이거든요. 인문학. 애플이 솔직히 말해볼게요. 애플이 갖고 있는 뭐 기술력, 뭐 최근에 무슨 실리콘 칩은 물론 어마어마했습니다만은 얘네가 삼성보다 좋은 기술력을 갖고 있을까라고 했을 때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많지 않을 거예요. 근데 얘네가 뭐가 있냐면은 사람에 대한 이해가 엄청나요. 예를 들면 하나 알려줄게요. 그 맥북 커버를 보시면요. 여기 맥북 사과 모양 보이시나요? 맥북 사과 모양? 사과 모양이 지금 우리가 일반적으로 노트북을 덮고서, 이 노트북을 덮고서 이 사과 모양을 보면은 사과를 여는 사람 입장에서 사과가 뒤집어 보이겠죠. 그쵸? 이거 왜 거꾸로 돼 있어? 그래가지고 처음에 맥북 여시는 분들은 한 번쯤 잘못 열어요. 이게 거꾸로 돼 있다 보니까. 근데 애플이 이 사과를 왜 거꾸로 박아놨을까요? 왜냐면은 애플 사과가 이게 올라갔을 때 사람들이 볼 때는 그때 똑바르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전까지의 노트북들은 다 이제 여는 사람 중심으로 이 위아래가 뒤집혀졌단 말이에요. 근데 애플이 처음으로 이걸 뒤집은 거야. 왜 그랬을까? 이걸 딱 올렸을 때 사람들이 이 사과를 보면서 어, 저 사람 노트북 쓰네? 저 사람 맥북 쓰네? 왜냐면은 이 사고를 한 거지. 과연 이 노트북이 열려있을 때가 많을까? 닫혀있을 때가 많을까? 열려있을 때가 많거든. 그 다음에 열려있을 때는 이걸 보는 사람이 사용자일까? 아니면 관람자일까? 관람자거든. 관람자한테 광고 효과를 만든 거예요. 이걸 쓰는 사람이 아니라. 그래가지고 실제로 지금은 많이 없는 광경인데 옛날에 미국 대학교에서 이제 맥북 같은 거 막 쓰고 있으면 옛날에 맥북이 반짝반짝 빛났으니까 애들이 맥북을 쓰고 있으니까 어때? 여기 지금 여러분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화면 조그맣긴 한데 사과가 반짝반짝 반짝반짝 보이죠? 사과가 반짝반짝 반짝반짝.
그러니까 이게 그 로고를 뒤집었을 때 나온 결과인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보는 사람들이 어때? 야, 애플이 대세구나. 많은 사람들이 저 맥북을 쓰는구나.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이해가 애플이라는 회사를 만들었고 이게 바로 인문학의 파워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랬어야 돼. 원래는 이래야 정상인데 우리나라의 인문학 교육은 이걸 잘 못 살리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힘을 잃게 되고, 그래서 인문학을 했다고 성경을 더 잘 이해할까? 라고 했을 때 원래는 잘 이해해야 돼. 그 성경을 어떤 본문을 끄집어냈을 때 이 본문과 오늘날의 삶을 잘 고민하면서 기가 막히게 연결시켜줄 수 있는 해석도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되고, 그런데 실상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더라. 그래서 이공계가 더 파워를 발휘하는 게 아닐까 하는 저만의 뇌피셜한 생각을 해봅니다. 문과 뼈를 가루가 될 때까지 때리시네. <laughs> 네, 이게 좀 안타까워요, 저는 진짜.